안녕하십니까. 장철규 의원입니다. 화성시 9대 의원으로 특례시의회 연구회 조직진단 및 기능 강화 분과를 맡고 있는 분과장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100만 인구 달성과 더불어 화성특례시를 앞두고 화성시의회가 어떤 역할을 할지 토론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자리를 함께해 주시는 여러 의원님들을 비롯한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특례시 출범 이후 화성시도 전국에서 5번째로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2020년부터 시행된 특례시는 지방자치법에 의거하여 인구 100만 이상 대도시를 특례시란 명칭을 두고 지방자치를 실현하고자 하였습니다. 허나 아직까지 말뿐인 특례시로 권한과 기능의 한계가 많은 게 현실입니다. 광역적 행정수요 및 지역 개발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도록 권한이 강화되어야 합니다. 저희 1분과는 이런 점에 초점을 두고 연구활동을 하였습니다. 향후 특례시를 대비하여 의회 조직 모형을 발굴하고 의원 정수 및 상임위원회도 늘려나가야 합니다. 현재 화성시의회 의원은 25명, 사무처 정원 50명입니다. 특례시로 출범하면 화성시의 인구 증가에 따라 시민을 대표로 하는 시의원의 정수가 인구수에 비례하여 30명 내지는 35명으로 증원되어야 합니다. 의원의 정수는 공직선거관리규칙 제4조에 의거 인구 비율과 읍면동수 비율을 고려하여 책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인구 비례별 의원 1인당 적정 인구수가 17,370명이나 화성시는 의원 1인당 40,452명으로 수원시 32,503명, 용인시 31,378명, 고양시 30,647명인 것과 비교해도 의원 1인당 감당해야 할 업무량이 타 기초의회보다 상당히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강화되는 특례시의 사무에 따른 의회의 조직 및 상임위원회 증설도 꼭 필요합니다.
의회의 조직 및 2024년 1월 우리 연구회에서는 용인 특례시 의회를 방문하여 조직의 구성과 인사 운영 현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수원 특례시 의회의 경우 사무국 내 7팀 6전문위원, 용인 특례시 의회의 경우 사무국 내 7팀 7전문위원, 고양 특례시 의회의 경우 사무국 내 7팀 6전문위원으로 구성하고 있는 반면 현재 우리 시의회의 경우 사무국 내 5팀 5전문위원 체제로 의정활동을 지원하는 의회 조직 규모도 작습니다. 오는 4월 조직 개편에 의정 담당관 신설, 사무국 내 한 팀 증가를 계기로 상임위원회 증설 또한 추진되어야 합니다. 특례시 지정에 따른 산업, 도시개발, 행정, 환경, 교육 등과 관련한 사업 추진 시 도를 경유하지 않게 됨에 따라 시청 본청 조직과 구조적 연계성을 바탕으로 심도 있는 의안 심사 및 예산 심의가 가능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시의 경우 복지 혜택 확대에 따른 교육복지위원회의 분리 또는 심도 높은 특별위원회 활동을 위한 특별위원회를 전담하는 상임위원회 설치 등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화성시의회의 강화된 기능에 대해서는 조직권 독립 및 독자적인 예산권 확보 등을 추진코자 노력해야 합니다. 인사권이 독립되었다고는 하나 조직권은 아직 독립되지 않아 반쪽짜리 인사 독립이 현실입니다. 이는 법령 개정이 필요한 사항으로 특례시 협의회에서 중앙부처의 지속적인 건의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의회의 본질적인 기능인 예산심의와 감사, 입법권 행사 등도 더욱 강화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 조직과 행정을 담당하는 행정담당관, 입법과 정책을 담당하는 입법정책 담당관으로 구분짓는 방법도 고려해야 될 것입니다. 행정과 입법정책 부분의 구분으로 현존하는 의회 사무국의 업무인 행정관리 기능인 의정담당관에서는 의회의 운영, 지원을 위한 기획예산, 의정 언론 홍보 등을 기능으로 추진하고 입법정책, 법제지원, 예산분석, 정책조사 등을 주 사무로 하는 입법정책 담당관을 추가로 신설하여 의원의 입법과 정책, 예산심사 전 사전검토 보좌 등의 의원 역량 강화에 필요한 전문적인 지원 인력을 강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특례시의회는 광역도의회로부터 권한을 위임받고 동등한 지위에서 입법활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에 따른 사무처장 아래 이 담당관제가 가장 이상적인 조직 모형으로 생각됩니다. 특례시 출범은 화성시의 발전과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신발끈을 제대로 묶어야 멀리 나갈 수 있다 라는 말처럼 저희 조직진단 및 기능 강화 분과에서는 앞으로 특례시의회가 되는 날까지 남은 1년여 시간 동안 화성시의회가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내부 조직부터 내실 있게 다져 단단한 조직으로 의회 기능 강화의 효과로 이어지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